집소개 영상 1만 개를 돌파한 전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현무암 팀장이고요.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양주시 장흥입니다. 장흥에서 조금 안쪽에 있는 그런 동네예요. 조용하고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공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변에 이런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1도 없어요. 거기에 장흥하면 서울까지 진입이 굉장히 원활하거든요. 자차 기준 20분에서 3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서울 인프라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주차장은 보시는 것처럼 1열식 자주주차가 다 가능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실내 얼른 보러 가시죠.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양주시 장흥의 특가 세대입니다. 전실 사이즈 잘 나왔고요. 키 큰 신발장 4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까지 은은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럽고요. 단차 시공, 뜨임 시공의 일괄소등 버튼, 블랙 중문이 묵직하게. 전실 들어오시면 바로 안방이 있어요. 안방부터 보시죠. 안방 사이즈는 3780에 3680. 이쪽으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 놓으시고, 네, 그리고 창도 굉장히 크게 뺐고요.
화장대 자리까지 나오네요.
집 앞에 막 밭도 있고 동네가 숲으로 둘러싸인 동네이기 때문에 일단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일단 초록이야.
주변이 관광 유원지도 있잖아요. 근데 약간 들어와 있거든요.
네네. 응.
그렇기 때문에 동네가 조용해.
조용해.
예. 그리고 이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을 또 만들어 드렸어요. 가림막 설치하고요. 이렇게 시스템으로 잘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부부 욕실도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부부 욕실 아담해요.
네.
하지만 성인 한 분이 샤워하시는 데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공간이에요.
요 정도면 괜찮죠?
그렇죠. 안방 보셨고요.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좋다.
그런데 우리는 이쪽에 있는 2번 방부터 <laughs> 보셔야 돼요.
네.
2번 방 사이즈가 3100에 2760 정도 되고요. 성인이 사용하셔도 괜찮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여집니다. 역시나 창 크게 뺐고요. 앞에 막힘 없는 뻥 view 자랑하는데 붙박이장도 옵션으로 넣어드렸어요.
이거 맞춤 같아요.
네, 벽체랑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끔 깔끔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습니다. 자, 2번 방도 보셨고요. 주방 넘어갈 건데 여기 뭔가 예사롭지 않죠?
이거 뭐예요?
이것도 수납 공간.
네 칸이나?
네, 이 집은 집 사이즈도 좋은데 수납 공간까지 굉장히 신경을 잘 썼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화이트 톤과 인테리어 자체가 뭐랄까 실증나지 않는 그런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맞아요. 뭔가 인테리어가 세련됐어.
네, 맞아. 거기에다가 11자형 구조의 이런 주방 구조인데 일단 환기창 엄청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응?
상부장, 하부장도 굉장히 빼곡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거기에 냉장고 자리가 무려 2칸. 그리고 식탁 자리를 이렇게 별도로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알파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맞아요. 그리고 식탁 자리 앞으로 요 멀티 공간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집이 답답해 보이지 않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주방 옆 다용도실이거든요. 다용도실 사이즈도 굉장히 쾌적하게 잘 나왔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밑에 수전 더 설치가 되어 있고 단차 시공 되어 있어요. 이쪽에 워시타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공간 여유롭기 때문에 잔짐 수납도 다 되세요. 주방 공간도 살펴보셨고요. 다음은 3번 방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일단 이 집은 방들이 다 좋아.
오!
자, 제일 작은 3번 방인데도 2900에 2750 정도 되거든요. 진짜 성인 사용하시는데 부족함이 1도 없어요. 침대 배치하시고 책상 크게 배치하셔도 다 들어갑니다. 역시나 창 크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까 보셨던 주방 옆 다용도실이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창을 딱 다 열어놓으시면 환기 정말 잘 되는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번 방도 보셨고요. 다음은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정말 뚱뚱하게 잘 나왔어요. 거기다 뚱뚱이.
뚱뚱이야!
타일을 투톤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위에는 화이트 처리하고 밑에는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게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점이 뭐 머리카락이라든가 물때 같은 거 덜 보이죠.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청소하기 너무 편해.
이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변기에다가 진짜 이렇게 디테일에 되게 신경 많이 쓴 모습이에요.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 다음은 거실 공간 차례인데요. 사실 주방이 굉장히 넓었기 때문에 거실은 좁지 않을까 걱정하셨을 거예요.
오, 근데 넓어.
넓습니다. 다 디자인 넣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아트 월 한번 살펴보면 다 타일 들어갔어.
이거 고급지다.
고급져요. 바닥이 전반적으로 방은 강마루 시공했지만 이 거실과 주방 모든 공간은 타일 시공했기 때문에 줄눈까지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금 더 관리하시기 편하실 거고요. 실링팬 들어가 있고 에어컨 한 대 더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 굉장히 크게 뺐고요. KCC 제품으로 시공했습니다. 앞에 역시나 막히지 않은 뻥view 나옵니다.
아니, 이렇게 나무가 좀 보이니까 뭔가 힐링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공기가 너무 좋아요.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오늘의 집 경기도 양주시 장흥에 위치한 널찍한 3룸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주차 스트레스 1도 없는 지역이고요. 장흥역 재개통 이슈도 있고 서울까지 진입이 굉장히 빠르고 편리합니다. 자, 자차 기준 20분에서 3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집 앞에서 버스 이용하시면 구파발역까지 한 방에 가요. 거기서 지하철 환승하셔가지고 강남까지도 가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분양가가 얼마냐? 2억대 중후반.
우와! 2억 중후반이요?
그렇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고요. 지금 6.27 대책 이후로 사실 실입주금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요. 자, 서울 같은 경우는 투룸도 1억 5천 필요해요.
맞아요.
하지만 이 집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 좋은 세대 좋은 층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서둘러서 연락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하마TV의 현무암 팀장이었습니다.